안녕하세요. 쌍쌍일쌍의 소연이.
성인이에요.
오늘은 외할머니가 사오신, 제주도에서 사오신 두 가지 선물을 소개할 거예요.
첫 번째 선물은 명화 매직 큐브예요. 한번 까볼게요. 이 큐브의 그림은 아홉 면이라고 하는데요. 한번 세보. 이제 이 큐브를 세어볼 건데요. 이 사람, 이 사람은 폴 세잔 화가라는 유명한 화가인데요. 이 그림들이 있는데요. 한번 세볼게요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. 자, 이렇게 아홉 면이 있습니다. 참 신기하죠? 그럼 이제 두 번째 선물을 넘어가.
자, 두 번째 선물은 명화 컬러링 북인데요. 이제 이 그림을 까볼게요. 이 사과 그림은 폴 세잔 화가의 사과와 오렌지 여는 그림인데요. 폴 세잔 화가님은 프랑스 사람이고요. 사과를 엄청 잘 그리고 많이 그렸다고 합니다. 이 컬러링 북에는 총 열두 개의 그림이 있어요. 한번 제가 소개시켜 볼게요. 이게 두 번, 이게 두, 이게 맨 마지막 열두 번째예요. 자, 이 중에 하나를 색칠해 보겠습니다. 자, 이 그림을 이제 하나씩 색칠해 볼 건데요. 성현아, 너는 뭘 색칠할 거야?
나는 이 그림을 색칠할 거야.
어떤 그림? 오!
이 그림.
정말 정말 멋있는 그림이다.
너는?
나는 삼 페이지에, 이 페이지에, 이 페이지에 있는 꽃그림을 색칠할 거야.
나는 색칠해보자.
짠! 완성했어요. 어때요? 예쁘나요?
그럼 구독과 좋아요 꾹꾹 눌러주시고요.
알림 설정,
쌍쌍, 쌍쌍이 친구들 안녕!
알림 설정까지 꾹꾹꾹꾹꾹꾹꾹꾹 눌러주시고, 잠깐만요. 제 입에서 꽃이 나와요. 아, 안녕.